이번에 소개할 보드게임은 달무티라는 게임입니다. 중세 계급사회의 불평등한 모습을 간접적으로 게임을 통해서 체험해 볼 수 있게 만든 게임인데요. 게임은 80장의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80장의 카드를 각 플레이어들이 골고루 나눠 갖고 자기가 가진 카드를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각 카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무티에 있는 80장의 카드는 총 13종류의 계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높은 계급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일 높은 위대한 달무티가 있고요. 자, 귀한 제일 높은 계급이기 때문에 80장 중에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인 대주교, 두 번째로 귀한 계급이기 때문에 카드는 두 장밖에 없고요. 그 다음엔 3번 계급 시종장 3장이 있겠죠. 그 다음 4번 계급 남작부인, 그 다음 다섯 번째 계급 수녀원장, 그 다음 계급 기사, 그 다음 재봉사, 그 다음 석공. 여기 있는 숫자들은 80장 중에 들어있는 카드의 개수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요리사, 그 다음 10번째 양치기, 11번째 광부, 그 다음 12번째는 농노예요. 자, 농노는 12장의 카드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제일 낮은 계급, 13번째 계급인 어릿광대가 있습니다. 자, 어릿광대는 조금 특수한 카드이기 때문에 두 장밖에 없어요. 80장 중에 두 장밖에 없고요. 단독으로 이 어릿광대만 쓸 때는 13번째 계급이 되지만 어릿광대는 신분을 잘 속여요. 그래서 다른 카드랑 섞일 때는 다른 카드와 같은 계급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남작부인 카드를 두 장을 가지고 있는데 세 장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어릿광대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어릿광대까지 섞어서 남작부인 세 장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릿광대는 같이 있는 계급에 이렇게 포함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대주교 카드가 한 장이 있는데 이렇게 어릿광대를 쓰면 어릿광대는 2번 대주교의 계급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릿광대는 단독으로 쓰일 때는 13번째 제일 낮은 계급이지만 다른 카드와 쓰일 때는 신분이 변하기도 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게임을 하기 전에 먼저 신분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 신분에 따라서 게임 순서와 앉는 자리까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자, 5명이 게임을 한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 카드를 잘 섞고 5명이 카드를 한 장씩 뽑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은 3번 계급 실용장을 뽑았고요. 두 번째 사람은 어릿광대를 뽑았네요. 자, 어릿광대는 혼자만 쓸 때는 13번째 계급, 제일 낮은 계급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 사람은 11번째 계급 광부를 뽑았고, 그 다음 사람은 6번 계급 기사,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11번째 계급 광부를 뽑았네요. 자, 이렇게 모든 사람이 카드를 한 장씩 뽑았으면 이제 제일 높은 계급을 뽑은 사람을 찾습니다. 자, 이 중에선 3번 계급 실용장을 뽑은 사람이 제일 계급이 높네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가 앉고 싶은 위치를 고릅니다. 자, 여기에 일단은 앉기로 결정을 했네요. 자, 그러면 그 왼쪽에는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을 뽑은 사람이 앉게 됩니다. 자, 6번 계급을 뽑은 사람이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이죠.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 앉고요. 시계 방향으로 앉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계급은 11번째 계급 광부죠. 자, 지금 11번 계급을 뽑은 사람이 두 명이에요. 그래서 같은 계급을 뽑았을 때는 카드를 다시 섞고 다시 뽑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은 9번 계급 요리사, 두 번째 사람은 5번 계급 수녀원장. 수녀원장이 더 높으니까 기사 옆에는 수녀원장이 앉고, 그 다음엔 요리사, 그 다음엔 제일 낮은 계급인 어릿광대, 이렇게 앉게 됩니다. 자, 이렇게 높은 계급부터 시계 방향으로 앉게 되고요. 자, 여기서 가장 높은 계급을 뽑은 이 사람이 위대한 달무티가 되고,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을 뽑은 사람이 총리 대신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장 낮은 계급을 뽑은 사람이 농노, 그리고 두 번째로 낮은 계급을 뽑은 사람이 소작농이 됩니다. 이렇게 위대한 달무티, 총리 대신, 그 다음에 농노, 소작농, 이렇게 명칭을 붙인 이유는 세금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신분과 앉는 위치가 다 정해졌으면 이제 농노가 일을 할 시간입니다. 농노는 이 80장의 카드를 잘 섞어서 높은 계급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한 장씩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카드가 다 떨어질 때까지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눠주게 됩니다. 이렇게 80장의 카드를 다 나눠주면 이제 세금을 낼 시간이에요. 세금은 가장 낮은 두 계급만 가장 높은 두 계급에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계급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낮은 계급인 농노는 위대한 달무티에게 세금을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낮은 계급인 소작농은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인 총리 대신에게 세금을 내야 됩니다. 농노는 세금으로 자신이 받은 카드 중에서 가장 높은 계급의 카드 두 장을 위대한 달무티에게 줘야 되고요. 반대로 위대한 달무티는 자기가 가진 카드 중에서 주고 싶은 카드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두 장을 골라서 농노에게 주면 됩니다. 소작농은 자신이 받은 카드 중에서 가장 높은 계급 카드 하나를 골라서 총리 대신에게 주어야 하고, 총리 대신은 자기가 주고 싶은 카드 아무거나 한 장을 골라서 소작농에게 주면 되겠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계급은 세금을 주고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카드를 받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릿광대 카드 두 장이 모두 자신에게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혁명이 일어나면 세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릿광대 두 장이 모두 농노에게로 간 경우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대혁명이 일어나게 되는데, 대혁명이 일어날 때도 역시 세금도 없지만 신분제도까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농노가 위대한 달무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소작농이 총리 대신이 되고, 이렇게 계급이 이 순서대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번 계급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계급, 세 번째 계급, 총리 대신이 그러면 소작농이 되겠죠. 그 다음 위대한 달무티가 농노로 바뀌게 됩니다. 게임의 시작은 위대한 달무티부터 하게 되고요. 이렇게 계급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하게 됩니다. 자, 자기 차례가 되면 한 종류의 계급 카드를 낼 수가 있는데 한 장만 낼 수도 있고 여러 장을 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위대한 달무티는 지금 석공 카드를 3장을 갖고 있네요. 그래서 석공 카드 3장을 내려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이 8번 석공보다 계급이 높은 카드를 3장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총리 대신한테는 8번보다 높은 계급의 카드 3장이 없어요. 그럴 때는 통과를 외치고 다음 사람에게 순서를 넘깁니다. 자, 다음 사람은 마침 석공보다 높은 계급인 6번 기사 카드가 4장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걸 내려고 하는데 지금 석공을 3장만 냈죠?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3장밖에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계급의 사람은 기사 카드 3장을 냈습니다. 그 다음 소작농은 이번엔 6번보다 더 높은 카드, 계급의 카드 3장을 내야 돼요. 근데 소작농에게는 그런 카드가 없으니까 패스를 외칩니다. 그러면 농노한테로 이제 순서가 넘어가겠죠. 자, 농노한테는 6번 계급보다 높은 계급의 카드 5번 계급 카드가 4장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내고 싶지 않아요. 다른 때 더 중요한 때 쓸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더 높은 계급의 카드 3장을 가지고 있지만 통과를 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과를 외쳤어요. 그 다음 이제 달무티 순서로 왔는데 6번보다 더 높은 계급의 카드가 없어서 통과를 외쳤습니다. 그 다음 총리 대신 역시 통과를 외쳤고요. 그러면 다시 6번 기사 카드를 낸 사람한테로 순서가 돌아왔죠. 그러면 이 사람이 다시 한 종류의 계급 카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7번 계급 카드를 냈네요. 그래서 7번 재봉사 카드를 2장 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순서인 소작농은 7번보다 높은 계급의 카드 2장을 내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카드를 내고 맨 먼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제일 먼저 다 내려놓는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게임을 하다 보니까 결국엔 세 번째 계급의 사람이 이제 마지막 카드를 다 내려놔서 손에 가지고 있던 카드를 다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계급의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난 게 아니고 이젠 나머지 사람들끼리 계속 게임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내려놓는 사람 정해지고 세 번째, 그다음 네 번째 내려놓는 사람, 그다음 마지막으로 내려놓는 사람까지 정해지면 이제 그 다음 게임에서 신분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 내려놓은 사람이 다음 게임에서 위대한 달무티가 되고요. 두 번째로 다 내려놓은 사람이 총리 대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내려놓은 사람이 농노, 그 다음 그 전에 내려놓은 사람이 소작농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나가면 되고, 처음에 설명했듯이 어릿광대 카드가 있잖아요. 어릿광대는 단독으로 쓰일 때는 가장 낮은 계급이지만 다른 계급과 쓰일 때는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주교 카드는 이 80장의 카드 중에서 2장밖에 없지만 어릿광대를 껴서 3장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잘 세워가면서 친구들과 즐겁게 게임을 해보기 바랍니다.